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되는 이유, 그리티 주주 여러분 필독해주세요. 지금 이 그리티 상황이 어마어마한데 감탄브라 하루 단일 품목의 하루 매출이 육억을 돌파합니다. 최대 오억이었던 매출이 육억을 돌파를 연속적으로 계속해주고, 플러스 그에 따라서 연간 매출 사상 최대, 게다가 플러스 투자자 가족 이 대 주주 진입까지 하게 되면서, 야, 이건 단순히 언더웨어 회사가 아니고 지금 무겁게 뜨고 있는 그리티 이야기 지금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티는 쉽게 말해서 속옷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체 브랜드 감탄브라, 그리고 플러스 라이선스 브랜드 원더브라 등이 있는데 남성 애슬레저 등 다양한 상품을 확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매출 비중은 뭐 보통 속옷에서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뭐 경영권 지분 이슈가 좀 있는데 투자자 가족 슈퍼개미가 이제 이 대 주주로 지분을 육 퍼센트 정도 확보를 해줍니다. 관심이 집중되죠. 이게 이거에 따라서. 왜 그러냐? 가족이 돈으로 직접 주식을 사들였다는 건 앞으로 회사 주가가 더 오를 거라고 믿는다라는 의미가 되겠고, 시장은 이걸 내부자의 확신이다, 내부 정보 기반 긍정 전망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되게 크게 되겠죠. 저는 이런 요소를 그냥 주가의 핵이라고 봅니다. 내부자가 주식을 사들였다. 이건 핵이다. 자, 그리티 이 기업 간단하게 valuation 살펴보면은 피이알이 약 여섯 배 정도 나와, 나와줍니다. 지금 동종업계 피이알이 열 배에서 열두 배 사이인데 두 배 정도 낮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평가 구간이 아직까지 저평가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피비알 자체도 영 점 육사입니다. 자산 가치 대비해서 굉장히 낮은 수준이죠. 일 정도가 평균적인 신혼 수치인데 지금 영 점 육사가 나와줍니다. 그리고 실적 또한 최근에 연속해서 순이익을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실적도 굉장히 나쁘지 않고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배당 여력까지 있습니다. 디피에스가 지금 백 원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현재 주가 이천 원 기준으로 디피에스 백 원 계산하면은 자, 연평균으로 오 퍼센트 정도가 배당금으로 나와준다는 거예요. 디피에스는 주당 배당금이 백십 원이라는 뜻입니다. 이십사 년 기준으로 일단 백십 원 나왔죠. 자, 이렇게 되면 오 퍼센트 정도 지급하게 되면 현재 주가 기준으로 은행 예금 금리보다 높은 수준의 현금 배당을 주는 셈이죠. 곧 있으면 전 세계적으로 이제 금리 인하는 사실상 확정입니다. 구월부터 금리 인하 확률 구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런 저금리 시대에서 다시 한번 이런 배당, 높은 배당을 주는 주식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게다가 가족까지 이 회사 주식을 매입을 했죠. 감탄브라 매출 계속 오르고 있죠. 이거 안 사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없다고 보, 보고 있습니다. 거의 사야 하지 않을 이유가 너무 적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기술적인 지표를 한번 같이 볼 텐데, 단타나 스윙 치시고 싶으신 분들 이거 확실하게 들어주셔야 합니다. 제가 저평가 주식 찾는데 전문이기도 하지만 단타도 잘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버로서 제가 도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목표가보다 중요한 게 뭔지 아시나요? 매수 진입 가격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화살표 표시된 이 부분, 이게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 제가 알고리즘으로 자동으로 포착하게끔 설정한 타점입니다. 매수 신호라고 표시된 거 보이시죠? 구체적으로 다른 종목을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려 볼게요. 자, 지금 엘지화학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여기서도 매수 신호 화살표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이나 뭐 수급 분포, 체결 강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끔 만든 시스템 도구이기 때문에 어느 차트에서나 다 나와줍니다. 자, 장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매수 신호가 나오고 탄력을 제 예측대로 받은 순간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데요. 만약 오 일 내로 오 퍼센트 이상 오르지 않은 경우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라도 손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일이 최대한 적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고 종목마다 다르지만 상승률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도 가줍니다. 이런 것들은 제 지난 영상을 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런 간단한 방식의 단타 투자법입니다. 자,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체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고 그 폭 자체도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때는 무려 사십 퍼센트가 올라주고 여기선 십 퍼센트 올라주고, 자, 뒤로 가보시면 자, 여기서 십이 퍼센트, 여기서는 사 퍼센트 정도 올라줬는데 당일에 올라줬어요. 당일과 다음날에 올라줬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 퍼센트 이상 오르지 않은 경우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라도 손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추세를 받다가 그게 떨어졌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는 더 떨어져요. 네, 그래서 추후에 다시 한번 신호를 드리죠. 이때 신호를 드린 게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줬네요. 자, 이런 식으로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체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고 그 폭 자체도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때에 따라 오십 퍼센트까지도 상승 마지노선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죠. 낮은 확률로 일어나는 일, 이 퍼센트 손절 이런 거는 개의치 않으셔도 됩니다. 이때도 사실상 일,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 삼 일 정도 걸리고 그 전에 오 퍼센트 근처로 사 퍼센트 후반 중후반으로 올라줬기 때문에 뭐 크게 위험한 구간은 아니었죠. 이건 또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습니다. 네, 다른 종목 한전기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한전기술도 이렇게 차트가 매수 신호 화살표가 나와줬죠. 정확하게 이 눌림목 구간을 타점으로 삼고 향후 주가가 올라줍니다. 향후 주가가 이때는 무려 팔십 퍼센트까지 고점 도달해주는데 어마어마하네요. 이때는 십 퍼센트 정도. 자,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이때도 이십 퍼센트 상승해주고 이때도 칠 퍼센트 하루 만에 상승을 해줍니다. 이때는 삼십육 퍼센트 상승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 이후에 눌림목 구간이 정확하게 나타나줬을 때 신호가 계속해서 나와주는데요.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서 정확히 눌림목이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매수 신호가 뜬 날 한번 예를 들어서 살펴보시면 이때가 사월 십오일입니다. 이때 거래량 체결 강도 한번 보실 텐데 사월 십오일이죠. 체결 강도가 당일에 구십 퍼센트 이상 일단 급증을 해줍니다. 그리고 특히나 거래량이 계속해서 이날 뒤로 급등을 해주면서 거의 네 배 가까이 올라주죠. 오 영업일 이내에. 그리고 추후 오월 이일에 거래량 거의 열 배 가까이 폭등해주면서 이때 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얻게 됐습니다. 뭐 고점에서 팔았을 때지만 만약에 고점에서 못 팔았다 하더라도 절반만 먹었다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제가 최대한 타점 공유를 이 고점 부근에 인근해서 타점 공유해 드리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주식의 상승폭이 아니고 등락률이기 때문에 이 수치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일단 저점 대비 고점 팔십 퍼센트 올랐다 봐주시면 되고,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신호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즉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그리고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로 먹기 가장 좋은 패턴이다. 이걸 제가 계속해서 연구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런 이벤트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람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긴 하죠. 시청자분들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실래요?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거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문자를 보내려면 구독자분들 연락처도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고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믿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해 드릴 테니까 위에 제 번호로 인증해 주시면 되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냐 그러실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 뭐든 공짜면 의심부터 하게 되니깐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구독자 십만 찍고 실버 버튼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요. 그걸 목표로 유튜브 개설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은데요. 그게 제 꿈입니다. 제가 유명해지려면 근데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 됩니다. 요즘 리딩방, 유료방 진짜 많은데 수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 받더라고요. 저는 근데 그런 거 너무 싫어합니다. 특히나 아직 구독자 수가 얼마 되지도 않는데 제가 유료로 드린다고 한다면 누가 받겠습니까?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린다. 이렇게 해서라도 구독자 늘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제가 잡아낸 이 매수 타이밍이 실제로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그걸 댓글로 자랑해 주시면 그게 또 제 원동력이 돼서 구독자가 올라가겠죠. 저는 이래서 단기적인 조회수보다 오래가는 장기 구독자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신호를 무료로 드림으로써 당연히 결과가 좋으면 저한테 계속 남아주실 테니깐요. 그래서 이건 그냥 서로 윈윈인 겁니다. 윈윈인 거고, 저는 구독자와 함께 성공하는 기쁨을 얻고 여러분은 돈 주고서라도 듣고 싶은 매수 타이밍을 무료로 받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분석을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그 종목도 한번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간다는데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구독자 인증 문자 한번 꼭 보내주세요. 서로 윈윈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종목을 보셔도 하루 만에 십 퍼센트, 하루 만에 십칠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는데 이게 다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뒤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이 최대 상승폭을 하루 만에 다 먹으면 십칠 퍼센트 먹으면 좋겠죠. 십 퍼센트 먹으면 좋겠지만 이건 너무 과한 욕심입니다. 이 상승폭의 최대 칠십오 퍼센트 정도라도 먹게 된다면 저는 합리적이고 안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 분할 매도 전략을 쓰거나 효과를 합당하게 설정을 해드리거나 그리고 안전하게 손절할 수 있는 구간을 설정해 드리는 등 다양하게 리스크 대비까지도 해드릴 거니까 수익을 너무 많이 내는 거에 욕심을 내지 마시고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안전하게 오래 주식을 투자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갈 수 있게끔 애초에 두뇌 서-, 세팅 자체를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너무 큰 욕심 부리면 화를 부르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주식 오래 못합니다. 절대로. 하락장이라는 것은 보통 십 년에 이, 삼 년 정도는 하락장이 오기 때문에 이런 하락장 구간에서 아마 못 버티십니다. 그런 분들 오래 못 갑니다. 모든 성공적인 투자자들의 핵심 철학이 큰 수익을 내는 것보다 손실을 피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장기적으로 그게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이제 이 종목 중단기적으로 목표가를 설명해 드릴 건데 주의하셔야 할 가격대까지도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중단기 목표가를 말씀드리게 된다면 사천오백 원 라인입니다. 이 사천오백 원 라인이 되겠는데 지금의 위기, 이렇게 갑자기 급락한 이 지금의 위기만 잘 버텨준다면 이 위로 순식간에 올라갈 수가 있다고 보는데, 자, 가족이 돈으로 주식을 직접 샀다. 이거는 앞으로 회사 주가가 더 오를 거라고 믿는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시장은 이걸 내부자의 확신, 내부 정보 기반 긍정 전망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크게 되겠죠. 사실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누가 자기 회사 망해가는데 주식을 더 사겠어요. 자기 가족의 회사에 대한 전망, 내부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이 시기에 이렇게 투자자 가족이 이대주주로 진입을 한 거겠죠. 그리고 지금 이 삼천 원대 중기 이평선을 넘어서 추세를 돌파해버리는 순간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과거에 가장 높았던 가격을 다시 한번 올라가서 건드리려는 그 시도를 전고점 테스트라고 합니다. 주가는 다시 한번 이 전고점 테스트를 할 수밖에 없어요. 과거의 고점 부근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매도했던 지점인데 매수했던 지점이기도 하겠죠. 근데 다시 그 지점이 오게 된다. 이때 팔지 못한 사람들 이제 팔자 하고 매도를 하면서 필연적으로 저항이 이때 발생하게 되겠죠. 투자자들 과거 고점을 기준점처럼 여기게 됩니다. 여길 넘으면 더 간다. 못 넘으면 더 빠진다. 이렇게 시세 판단의 기준이 되게 되는 건데, 큰 자금을 운영하는 세력들도 전고점 부근에서 매수 매도를 세 개를 테스트하면서 추가 상승을 위한 확인 작업을 하게 되는 구간입니다. 전고점 테스트는 흔하고 자연스러운 주가 흐름이 되겠는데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천오백 원 선은 심리적으로 의미 있는 반올림 가격대를 뜻하는 round number이기도 하고, 투자자들은 뭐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런 식으로 깔끔한 숫자에 심리적으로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가격대에서는 자, 여기서 팔자, 여기서 사자 이런 매매 심리가 강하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모두가 생각하는 round number 구간에선 말이죠. 자, 차트 분석가들도 지지선, 저항선을 잡을 때 round number를 함께 고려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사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딱 떨어지는 라인을 고려를 하게 되는 거죠. 지금 전고점이 사천육백 원이기 때문에 그게 오기 전, 도달하기 전인 사천오백 원을 저는 합리적으로 잡았다고 지금 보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저항이 근처에서 발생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먼저 수익을 실현하자라는 개념이 되겠고, 이렇게만 수익 실현해도 사십삼 퍼센트 수익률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사십삼 퍼센트 먹는 게 사천오백 원대 가격이다. 현재 진입을 했을 때, 현재 평균가에서 진입했을 때요. 자, 지금부터 그래서 지금 이 그리티는 지금부터 분할 매수를 통해서 진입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지지 라인은 따로 안 잡아도 되는 게 지금 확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보다 계속 떨어질 때마다 우리는 분할 매수를 할 겁니다. 자, 쉽게 얘기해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를 통해서 아, 평단가를 낮춰주세요. 그렇게 해주시면 이 주가는 지금 재무제표 흐름 너무 좋고 투자자 내부자 진입했고 연간 매출 사상 최대 찍었고 은행 예금보다 높은 이자를 지급했기 때문에 지지라인 설정 자체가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모아서 갈 수 있는 좋은 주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그리티에 대한 종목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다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분석 종목이 있으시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그 종목 한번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